충호님 반갑습니다. 사람의 향기님 안녕하세요. 은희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들어오신 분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도 여전히 좋은 소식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 채널에 오면 억지로 좋은 소식들을 막 만들어내는 거죠. 예. 여러분들 도움으로 27,300명이 넘었습니다. 이것도 축하합시다. 예. <laughs> 저 같은 학고 유튜브, 그래도 대한민국 금 유튜브에서는 1번이죠. 예, 학고 유튜브가 27,300명이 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택입니다. 예. 한국 주식시장하고 환율하고 미국 주식시장 난리도 아닙니다. 막 엄청나게 널뛰기를 하고 있는데 금값은 여전히 고요하게 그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고 있는 금방금방은 또 뚜벅뚜벅 열심히 제 갈 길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예전보다는 거래량이 지금 많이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돌파를 했을 것 같습니까? 나중에 알려줘야지. 지금 말고. 아까 낮에 올려드린 게 지금 17억 돌파했거든요. 지금은 여기 보면 이제 18억 돌파 이미 했겠죠. 엊그제 방송할 때 한 거니까. 금방금방 창원점 거래대금 19억 원 돌파했습니다. 야, 이런 건 잔치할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20억 원 돌파했습니다. 야, 박수 한번 주십시오. 20억 원 돌파. 박수 한번 치십시오. 지읒 한 개 치는 게 그렇게 힘듭니까? 너무 점잖으시다. <laughs> 박수. 아이, 감사합니다. 국컴님. 주인님도 박수 한번 주세요. 1조를 하셨잖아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이제 도움으로 나날이 성장해 가고 있습니다. 예. 박수 찾고 있어요. <laughs> 예. 아, 미나님 감사합니다. 예. 자, 더 기쁜 소식. 금방금방 창원점 가입자가 600명을 돌파했습니다. 600명. 아, 600명 돌파. 예. 여러분들 박수 안 치셔도 저는 저 혼자 좋아할랍니다. 예. 빨리 1조 하신 분들 박수 치십시오. 뭐 이거라도 좋다고 하고 살아야죠. 뭐 어떡하겠습니까? 낙이 없는데. 600억, 600명 돌파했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박수. 예. 지금 615명, 16명 이래요. 예. 진짜 조금씩 늘어나고 있죠. 50명 돌파, 뭐 이때부터 해가지고 방송을 계속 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계속해서 지금 달려오고 있습니다. 지금 실제로는 여기까지 돌파를 했습니다. 21억 원 돌파. 증거자료. 자, 금이 11월 1일부터 1월 11일 이제 두 달 정도 지났죠. 20억이 지금 돌파를 했습니다. 예. 주문 수량 사고 팔고 한 사람들이 창원점을 통해서 추천하고 움직인 사람들이요. 26kg 정도 거래가 됐습니다. 이번에 한 방에 했으면 어떻게 855kg를 어떻게, 괜찮습니다. 저는 뭐 열심히 하면은 1년 안 돼서 제가 이거 따라갈 수 있습니다. 예. 허황된 꿈을 안 가지고 열심히 성실하게 일해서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예. 열심히 하면은 성공할 수 있다. 이 시골 촌놈도 이 무식한 놈도 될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거래 건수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예. 됐죠. 실버 11월 1일부터 1월 11일까지 거래가 531건 이렇게 나왔고 14만 6천 그램이 지금 거래가 됐네요. 1억 3,400. 거래 대금을 보면은 이제 실버하고 골드하고는 이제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 가격 자체가. 실버도 이제 거래 수수료라든지 이런 걸 좀 낮춰달라고 이제 끊임없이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두 개를 한번 합쳐볼까요? 21억 3,700만 원 거래됐네요. 맨날 하는 말.
금방금방 아직까지 모르는데 저걸 누가 거래하나 이랬는데 이렇게 21억 3,700만원. 자, 눈치 볼 필요가 없습니다. 금방금방 앱 설치하시고 창원점 추천하시고 가상계좌 발급받은 다음에 거래하시면 됩니다. 가까운 한국금거래소 전국 지점에 인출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것도 싫다 그러면 창원점 인출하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들이 택배로 안심보험 넣어서 안전하게 소정의 선물, 행운의 2달러, 뭐 다이아몬드 볼펜, 뭐 여러가지가 막 갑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인출을 해서 집에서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 아니면 직장에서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게 그렇게 하면 됩니다.
매수 체결되었습니다.
헐, 나스닥 급락했나 보다. 예. 지연님 감사합니다. 금방금방. 이야, 전지현님 멋지다. 예. 제가 옛날에 20년 전에 전지현 압구정 신사동 호산병원 밑에서 만난 적이 있습니다. 짬뽕 먹으러 왔는데 같이 왔더라고요. 그러게요. 개는 왜들 하시는지. 개 할 필요 없고 그냥 그거 하면 되는데 지금 금방금방 하시면 되니까. 지금 현재로는 컴퓨터로는 안 되고 그것도 건의할 거예요. 그 휴대폰 어플리케이션 있죠. 앱상으로만 해가지고 볼 수가 있습니다. 컴퓨터로 보면은 주식 하시는 분들, 코인 하시는 분들 굉장히 생동감이 있게 볼 수가 있을 텐데, 그죠? 그 부분이 아쉽긴 한데 계속 지금 이제 업그레이드 패치를 하고 있습니다. 현성님 말만 하지 마시고요. 조금씩 이거로 해가지고 사보세요. 사보시면 돼요. 금이 어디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이거 진짜로 400원도 안 되는 돈으로 금을 어디서 삽니까? 주택님, 한국금거래소 골드바, LS 골드바 좀 뭐가 더 나은가요? 둘이 다 뭐 동급인데 한국금거래소 골드바가 요즘엔 더 비싸고 좋은 거로 인정이 됩니다. 네. 태연님 나중에 한번 보세요. 한 달에 200억 돌파 이런 얘기 나옵니다. 곧 나옵니다. 갑자기 또 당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먹방 들어갑니다. 먹방. 단백질바. 솔직히 먹방 됐습니다.